사랑하는 성도님들, 또 하루 시작됩니다. 하나님의 은혜, 우리 가슴 속에, 우리의 삶, 손끝, 발길 머무는 곳, 그 어느 곳에도 임하시기를 소원합니다. 칼럼 진행합니다. 세월. 어느 날 보니 그들의 목에 주름이 접혀 있었습니다. 세월이 흐르고 나이가 드는가 보다 생각이 들었습니다. 어느 날 거울을 보다 내 목에도 주름이 잡혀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. 나와는 상관이 없는 일인 줄 알았는데 나도 그 세월 속에 함께 흘러가고 있다 생각이 듭니다. 아이처럼 생각했던 이들이 이전의 내 나이가 되어 아이들을 키우고 있었습니다. 마음이 조금은 더 깊어지고 사랑이 조금은 더 깊어지고 가엾어지는 심정이 조금은 더 깊어지는 것을 보니 세월이 쌓여가는가 봅니다. 내 앞에 있는 이들 더 사랑하고 싶고 더 불쌍해 보이고 무엇인가 더 챙겨주고 싶은 것을 보니 세월이 우리 앞에 그 비를 더 뿌렸나 봅니다. 세월은 사랑을 쌓고 그리움을 쌓고 인생에 대한 용서를 쌓습니다. 우리는 한 많고 상처 많은 우리의 세월의 흔적들을 넘어 그 세월이 주는 선물을 풀 것입니다. 어느 순간 문득 주님의 은혜가 사무치기에 이 악물고 흔들림을 넘을 것이고 불안을 넘을 것이며 결코 마음먹은 은혜를 이루리라 생각합니다. 이 아침도 세월의 자락이리라 생각합니다. 우리의 삶은 그렇게 익어지고 스며지고 피어 날아갈 것입니다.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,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 속에 스며지기 바랍니다. 그 은혜가 우리 가슴에 피어짐에 또 새로운 기쁨도 누리시기 바랍니다. 축복합니다. 힘내서 사셔야 합니다.